늦은 오후 노을이 질 무렵 아주 사나운 사냥개 한 마리가 왕궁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리저리 어슬렁거리다가 많은 건물들 중에 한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을 때 그 사냥개는 싸늘한 시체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 집에는 아무도 살지 않았고 그 누구도 들어간 적이 없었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그 집 안에는 커다란 거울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냥개가 집 안에 들어서자 그 커다란 거울과 마주하게 되었지요. 아주 무섭게 생긴 사냥개가 자신을 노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깜짝 놀라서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렸더니 거울 속의 그 개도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긴장한 사냥개는 더 무섭게 노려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거울 속의 사냥개도 더 무섭게 노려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냥개는 밤새도록 거울 속의 무서운 사냥개를 노려보고 긴장하고 짖고 싸우다가 결국 기진맥진해서 죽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은 현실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 내 생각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스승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최고의 스승들입니다. 그들은 거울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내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사실을 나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숙제를 마칠 때까지 다시 또 다시 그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내 안의 진실을 보여줄 것입니다. 너 때문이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의 기회를 눈앞에 두고 헛발질을 하는 것입니다. 현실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통증과 고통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일이 잘못되었다고 고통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그가 뭐뭐 했다고 고통스러운 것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고통스러운 일을 겪었을 때 그 일을 바라보는 나의 생각을 찾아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남편이 큰 소리로 말할 때 혹시 무섭고 화가 나시나요? 그럴 때는 남편에 대한 내 판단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당신은 큰 소리로 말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큰 소리로 말하면 안 돼라는 생각이 있으면 내 안에서 저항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만일 그 생각이 없다면 어떨까요? 내 마음에서 그 생각이 사라진다면 나는 어떨까요? 아무런 저항감이 없게 될 것입니다. 편안하고 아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아무데나 양말을 벗어놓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화가 나고 분노가 폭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말을 아무데나 벗어놓으면 안 돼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 생각이 없다면 어떨까요? 그냥 그런 현실이 있을 뿐입니다. 생각이 없으면 나는 아무 문제가 없게 됩니다. 편안해지고 행복해지고 사랑의 마음이 가득 차게 됩니다. 양말을 아무렇게나 벗어놓은 아이들이 사랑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큰 소리로 말하는 남편을 사랑스럽게 바라볼 것입니다. 그렇게 내 안에서 아무 문제가 없어지게 되면 신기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남편이 다정하게 말을 걸어올 것입니다. 아이들이 엄마가 기뻐하시는 것을 보고 양말을 잘 정돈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토록 바랬던 일들이 생각을 내려놓고 아무 바람 없이 그냥 나로서 행복해질 때 저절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마치 내가 웃으면 거울 속에 그가 따라 웃는 것처럼 내 마음에 아무 문제가 없어지면 현실도 따라 변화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설령 남편이 여전히 큰 소리로 말하더라도 아이들이 양말을 여전히 아무데나 벗어놓더라도 내 마음은 편안하고 그들을 보는 내 눈에 사랑이 어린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큰 소리로 말하는 남편을 짜증내고 화낼 수도 있고 생각을 내려놓고 웃을 수도 있습니다. 양말을 아무데나 벗어놓는 아이들을 분노하며 야단칠 수도 있고 그것에 걸림이 없이 편안하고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 나를 더 행복하게 할까요? 우리 가족에게 더 좋을까요? 지금 여기 나의 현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나의 사람들을 만나고 나의 일들을 마주할 것입니다. 이 현실의 스승들은 내가 깨어날 기회를 늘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감정의 요란함을 통해서 생각을 내려놓고 참나, 참마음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마음공부 잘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